네, 안녕하세요. 스터디 열심히 하고 오셨죠? 네. 오늘 이제 로그인 했었으니까 이어서 계속 진행을 해볼게요. 근데 그때 봤었을 때 이제 로그인 슬롯 있죠? 이 부분에 이제 에러 코드를 받아왔었는데 기억나시죠? 이 에러 코드가 0이어야지만 로그인이 성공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렇다면은 0이 아니라 그 외에 다른 것도 있다는 뜻이겠죠. 그걸 제가 지금 띄워드릴 거예요. 띄워드릴 거니까 잠깐 멈추시고 그 타이핑을 똑같이 하시면 될 겁니다. 일단은 그 전에 그 에러 코드들을 모아놓을 파일 하나 만들어 볼게요. 먼저 여기 프로젝트에서 폴더 하나 만들겠습니다. config. 이 config 파일은 뭐냐면은 앞으로 이제 프로그램 하는데 필요한 옵션들을 코딩을 할 건데 그런 필요한 옵션들을 이 config라는 곳에다가 다 모아둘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뭐하냐, 파이썬 파일을 하나 만들게요. 에러 코드 라고 만듭니다. 일단 이거는 지워둘게요. 자, 만들었으면 여기 생성이 됐을 텐데 여기에 함수를 하나 만들게요. 여긴 클래스가 아니라 함수만 들어가 있는 거예요. 에러 코드라고 잡아놨습니다. 그럼 여기다 뭘 할 거냐, 이런 식으로 쓸 거예요. 여기 안에 dictionary를 하나 만들 건데 0을 받았을 때, 이 0을 받았을 때 로그인 성공이랬죠. 그거를 영어로 error none이라고 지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정상 처리라고 적어놨고요. 그러면은 이제 0 말고도 여러 가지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뭐가 있냐, 이러한 것들이 있습니다. 일단은 잠깐 멈추시고 이 나머지를 타이핑을 하시기 바랄게요. 지금 글씨가 작으니까 제가 좀 키워 놓겠습니다. 네, 타이핑을 해주시고요. 자, 타이핑 다 하셨죠? 그러면은 여기서 이 dictionary를 가지고 여기 함수에다가 앞으로 로그인 하고 나서 코드를 던져줄 거예요. 그래서 그 코드를 던져준 거를 여기 보시면은 인자로 받았죠. 파라미터로 받았습니다. 그거를 받은 거를 이 dictionary에 해당하는 걸 꺼내 와서 0이면은 정상 처리니까 이 tuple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 tuple을 반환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요. 그러면은 에러 코드 함수를 가지고 있는 파일이 완성이 된 거예요. 다시 키움으로 넘어와서 이 부분이었죠. 이 부분을 어떻게 할 거냐? 먼저 파일을 만들었으니까 import에서 가져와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에다가 from config, 이제 이건 다 이해되시죠? 네. 이거 이해 안 되셨으면은 앞부분 다시 보고 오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러 코드 파일에 저희는 함수만 가져올 거니까 이런 식으로 하고, 그리고 여기다가 함수를 바로 가져올게요. 함수를 에러 코드라고 저희가 지정을 했었죠. 아, 아니죠. 잠시만요. 아, errors라고 했군요. Errors. Errors. 그리고 이 안에 에러 코드를 던져줬습니다. 이거 이해되셨죠? 프린트. 그리고 나서 다시 로그인 하시면은 여기로 코드가 던져져서 이 dictionary 중에 해당하는 거를 가져올 겁니다. 그거를 저희가 이제 볼 수 있는 상태가 된 거예요. 이거는 뭐 간단했죠? 네, 간단했고, 그러면은 이어서 계속 보도록 할게요. 뭘 할 거냐면은 로그인까지 다 했으니까 저희는 이제 키움에 내가 누군지를 알려준 거예요. 내가 누군지를 알려줬으면은 앞으로는 계좌번호도 가져올 수 있고 예수금도 가져올 수 있고 원하는 데이터는 거의 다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앞으로 뭐 거래 같은 걸 하려면은 계좌번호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저희는 로그인을 했으니까 그 로그인한 그 정보에서 계좌번호만 꺼내오도록 해볼게요. 어떻게 하냐? 먼저 계좌번호 가져올 구역을 하나 만들어 주세요. Get account info 라고 지었습니다. 이렇게 만드시고 이 안에다가 계좌번호 가져올 거를 적을 거예요. 먼저 변수로 담아줄 건데 어떻게 담아줄 거냐? dynamic call을 써야 되죠. 요청을 하려면은 dynamic call을 쓰고 get login info string이라고 있습니다. 이거 역시 KOA 스튜디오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acc number 라고 있습니다. 이 옵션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acc number 같은 경우는 계좌번호를 가져오겠다는 옵션이고, 또 이거 말고도 user ID 같은 거는 ID 가져오겠다, user name은 이름 가져오겠다, 그런 겁니다. 그래서 KOA에서 한번 같이 볼게요. 네, 여기에 로그인 버전 처리에 보실까요? 어디 있냐면 get login info라고 있어요. 로그인 후에 사용할 수 있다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안에 account cnt는 보유 계좌수로 반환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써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계좌번호가 필요하니까 이렇게 써준 거고, 만약에 뭐 이거 말고 ID 가져오고 싶다. 그럼 여기다가 추가로 user ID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죠? 여기 옆에다가 쓰시면 안 됩니다. 여기다가 user ID 이렇게 쓰고 또 여기다가 막 string 추가하고 이런 식으로는 안 되세요. 왜냐하면은 KOA에 나와 있는 형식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죠. 이 형식을 따라줘야 돼요. 그래서 하나만 들어가 있으니까 저희도 던질 때는 하나만 넣어서 던져줘야 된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계좌번호만 필요하니까 가져왔습니다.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있어요. 예로 들면은 이쪽에다 쓸게요. 계좌번호가 하나면은 계좌번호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은 끝에 이게 달려서 나와요. 이거 이름 까먹었네. 쉼표가 있나? 아, 까먹었습니다. 갑자기. 예, 하여튼 이거 세미콜론? 예, 세미콜론이 나오고 만약에 두 개면은 계좌번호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반환을 받으면은 account list split이라는 함수가 있어요. 이 split이라는 함수는 변수에 들어가 있는 함수이고 여기서 땡땡 세미콜론 딱 해주면 어떻게 되냐? 그 세미콜론 기준으로 이제 끊어서 리스트로 만들어줍니다. 예를 들면은 이런 식으로 나온댔죠? 그러면 이걸 리스트로 만들어주니까 이렇게, 그리고 여긴 빈 값으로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앞에 거만 필요해요. 그러면은 이 뒤에다가 0을 붙여주면은 이 앞에 거만 가져온다는 뜻이 되거든요. 1을 붙이면은 뒤에 걸 가져온다는 뜻이고, 그래서 저희는 0을 일단 붙일게요. 0을 붙이면은 결국에는 이렇게 나오는 거죠. String 형태예요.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근데 이렇게 안 쓰니까 여기다 변수를 지정을 해줄게요. 뭘로 하냐? account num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확인을 해줘야겠죠. 나의 보유 계좌번호 라고 적고 여기다 account num을 썼어요. 그리고 이 계좌번호는 좀 여러 군데 써야 되기 때문에 셀프에서 변수로 올려줄게요. 셀프 안에다 담아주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다가 모아놓죠. 변수 모음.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 getLogin info를 어디다 쓰면 될까? 여기다가 추가해 줄게요. 로그인 하고 나서 실행되게 하면 되니까. 그래서 이 상태로 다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나오는 게 보이고요. 지금 로그인 되고 있어요. 로그인 창이 떴을 겁니다. 업데이트가 좀 느리네요. 저는 지금 이 로그인 하는 게 다른 창이 뜨고 있어요. 다른 모니터에. 그래서 여기 화면은 안 보일 텐데 똑같이 저도 로그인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정상 처리 아까 지정했던 거 나오고 나의 보유 계좌번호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특이사항이 있어요. 항상 이제 저희가 프로그램적으로 계좌번호 가져올 때는 뒤에 11 아니면 01, 10 뭐 이런 식으로 붙어서 나오더라고요. 근데 왜 그렇게 붙어서 나오는지는 제가 따로 알아보질 않았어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은 키움에다가 한번 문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그래서 이렇게 나온다. 그것만 알아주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내 계좌번호는 이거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모의 계좌잖아요. 모의 계좌니까 3개월마다 갱신을 해줘야 돼요. 그때는 또 다른 계좌번호가 할당이 되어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받아오는 거를 볼 수 있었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한번 하시고요. 그리고 처음부터 다시 코드를 설계해 보세요. 그래서 이 다음 거부터는 내용들이 많이 어려워지기 때문에 지금 과정들이 눈 감고도 코딩할 수 있을 정도로 숙달이 돼야지 수월하게 따라오실 겁니다. 안 그러면은 이제 따라오다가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끊길 거예요. 흐름이 끊겨요. 갑자기 헷갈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앞부분 한 번 더 복습하시고요. 그래서 다음 강의 때는 이제 좀 더 재밌고 어렵고 흥미로운 주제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네, 열심히 만들고 있으니까 좋아요 이렇게 올라가는 거 보면 굉장히 힘이 나거든요. 그래서 저희 물론 취미로 그냥 올리는 거지만 그래도 퀄리티 높은 영상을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